안녕하세요, 산타진입니다. 오늘은 대청계곡에 가서 한번 물놀이를 하려고, 여기는 장유 누리길 출발지이고요. 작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뭐 작게나마 이제 공원같이 생겼고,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주차는 한 10대 좀 넘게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 약간 고가도로 바로 아래라 가지고 주소를 나중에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다리 밑에서 많이 쉬시더라고요. 이제 이런 데는 땡볕이라 가지고 조금 그렇고, 다리를 건너면 이제 바로 그 누리길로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밑에 바닥은 야자 매트가 깔려 있어서 이제 부드럽게 걷기 좋고, 숲도 약간은 우거져 가지고 햇빛을 거의 안 받고도 이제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장유 누리길의 일부 구간이기도 하고 또 뭐 대청천 누리길 그렇게 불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청천 누리길이랑 장유 누리길이랑 합쳐진 구간이죠. 중복되는 구간입니다. 카페촌이 되게 즐비합니다. 또 여기 또 화장실도 새로 또 지었네요. 오, 깨끗하네. 연결 계단도 만들어 놓고 오른쪽으로 물레방아 있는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있던 길인데 약간 이렇게 이제 펜스나 아니면은 나무 데크 같은 거를 이렇게 깔아서, 그 다음에 야자수 매트 이런 거 이제 깔아 가지고 정비를 좀 해서 이제 일반인 분들한테 갈 수 있도록 해놨고요. 계곡에 이미 딱 들어오니까 그냥 시원합니다. <laughs> 공기가 잡잡하네요. 이제 위험하지 않으면 물속에 들어가려고 이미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물이 엄청 많네요.
장유 계곡을 따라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양쪽에, 오른쪽에 누리길이고 왼쪽에는 이렇게 장유사로 올라가는 일반 도로가 있습니다. 약간 협소하긴 한데 천천히 가면 이제 두 대가 교행할 수 있는 정도의 넓이로 돼 있고요. 저쪽에서는 이제 계곡으로 수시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나들목이 좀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누리길에는 이쪽이 가팔라서 그런지 여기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잘 없고 중간에 한 번씩 계곡과 합류되는 지점이 있어서 거기는 들어갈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계곡에 이제 여러 군데 포인트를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 저쪽 도로가로 올라가거나 내려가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도로가로 연결될 수 있는 다리가 나오고요. 오른쪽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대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이런 것도 있네. 근데 이거는 아마 주말에, 이 9시간부터, 여기가 놀기가 되게 좋습니다. 애들 데리고 오기가. 테이블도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이고, 사람들이 많네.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되게 짧습니다, 생각보다. 계곡 누리길이 아직도 여기서 계속 이어지는군요. 어디까지 올라가시나? 저기에도 새로 지은 정자가 하나 있네요. 어허, 왼쪽에 화장실도 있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계곡이 되게 작아지네요. 이쪽을 건너게 되면 일반 등로와 이제 합쳐집니다. 주차도 저기 가능하니까 조용히 놀고 싶은 사람은 여기까지 올라오면 되겠네요.
여기가 종점이네요. 대청천 누리길 끝까지 다 가보고 이제 하산합니다. 아까 올라오다가 잠깐 봤던 조용한 이제 알탕할 만한 곳이 있어서 올라가 가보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유 폭포. 그때보다는 물이 많이 줄었네요. 방금 본 폭포에서 도로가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계곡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있습니다. 오, 계곡 중간에도 이렇게 주차할 곳이 좀 제법 있는데요. 아, 평일인데도 이렇게 주차하신 분들 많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주차를 하시더라고요. 아, 여기도 나쁘진 않네요. 여기 젊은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 요렇게 내려가면 데크길로 여기서 놀아도, 네, 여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우중산행이 아니고 계곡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비가 소나기가 막 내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원래 일기예보는 없었는데, 아, 근데 또 이렇게 이렇게 되게 기분 좋은데요. 왠지 이렇게 다 젖었는데 또 비도 오니까 아, 기분 되게 좋습니다. 아, 예, 방학이라서 그런지 또 청소년들도 엄청 많이 왔네요. 물놀이 하다가 비가 오니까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청소년들처럼.
한 4대 되겠네, 4대. 공중 화장실 앞에 절로 들어가면은 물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여기가 이제 출발했던 곳이죠. 잘 나오네. 에어컨도 있고. 이쪽 편에 가면 이제 그늘진 곳이 많아서 저기서 이제 쉬고, 물론은 밖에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아, 여기는 대청계곡 주차장이고요. 아, 주차장은 매우 넓습니다.